후손 여러분은 누군 땅 파서 돈 버냐는 말을 들어보셨을 겁니다. 하지만 땅을 파고 파면 결국은 금이 나온다는 말은 처음 들어보셨을 겁니다. 오늘은 이 말에 대해 집중 파헤쳐보고자 합니다. 에휴, 에휴, 비싼 금속 탐지기 사면 뭐하냐. 모래사장 가서 바늘도 못 찾는 거. 뭐야 이거? 대박. 형, 저랑 일 하나 같이 합시다.
어, 반갑습니다.
금 찾으러 가시죠.
계속 했던 친구는 왜 뭐, 뭐 하고 있는 거야 지금?
네. 아, 근데 그 친구는 은근 보면 무력이 많아요. 몇 대면 나눌래요? 구 대 일 하시죠.
누가 군대?
네, 내가 금속 탐지기도 제가 하잖아요.
<laughs> 하지만 구 점 오 대 영 점 오도 상관이 없어.
아, 이래서 내가 형을 참 좋아해요. <laughs> 벌써 친구들도 있고 연인들도 이렇게 있는데 우리는 먹고 살기 위해서 이렇게.
네. 아. 금들여 우리한테 붙어라.
좋아, 좋았어, 좋았어.
어,
이 수치가 높을수록 좋대.
어, 어, 아, 대박, 대박, 대박.
팔십 정도 나오면은 진짜 좋은 거야. 구십구, 진짜, 진짜. 이거, 이거, 봐봐, 여기 구십구.
뭐 반짝거리는 거 맞는 것 같은데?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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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이었다고?
어, 뭐, 뭐 반짝이었는데 방금, 방금, 방금 아닌가?
반짝였다고요? 사람들이 알아보고 할 수 있어. 바늘이네, 바늘 이래야 돼.
<laughs> 병인데요? 병뚜껑인데?
병뚜껑이야? 구십칠, 구십칠.
구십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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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십칠?
여기도, 여기도. 왜, 뭐, 뭐지?
번데기인가? 번데기? 번데기, 번데기네, 번데기. 이거 넣어봐야겠다.
금번데기인가? 이제, 이제는, 그, 맞아, 이제는 우리가
소리 났으면 캐야 돼. 어. 소리 났으면 캐야 돼. 아까 여기 있는데? 아니, 잠깐만.
이게 아무리 봐도 뭐가, 아, 사금이라 그래야 되나, 이거를?
어,
잠깐만, 이거, 잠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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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야, 이거 뭐야? 잠깐만, 진짜.
어.
아니, 금, 금, 금.
아니, 뭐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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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초콜릿 그거네, 그거. 저기 뭐야, 그거.
아, 진짜.
어, 자유시간 그거야.
야근을 해서라도 오늘은 진짜
너무, 너무 추워 보이는데? <laughs> 괜찮겠어?
이러다 후손분들 보면 오해할 수 있는데 바닷바람이 되게 살랑살랑해요, 지금. 네, 벚꽃 그 향기가.
어. 맞아, 여기? 여기 맞아?
아니, 이상해.
풀면서 좀 봐야 되는데.
제대로 좀 파봐요.
열심히 삽질하고 있잖아, 지금. <laughs> 어두, 어디까지 파야 돼, 이거? 보이지 않아. 이제 어두워서 저기 수평선도 저, 저기, 그, 그, 안 보인다, 이제.
아,
어.
와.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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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배터리 안 가져왔어.
아니, 아니, 이거 전주 안 돼. 왜 안 되니, 너는?
일.
하나만 나오면, 하나만 나오면 돼. 하나만 나오면 돼.
<laughs>
하나만 나오면 돼. 금 나와라 와라 뚝딱. 금 나와라 와라 뚝딱.
아, 이거 진짜 감기 걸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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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감기 걸려.
아, 괜찮아, 괜찮아.
야, 거기 바다야, 바다. 조심해, 조심해.
오, 너무 위험하니까 저 위로 올라가야겠다. 아, 이거 꼭 찾고야 말겠어.
<coughs> 전화가 어어어 왜 왜? 아 그게 오늘이야? 아 내가 진짜 미안한데 내가 좀 좀 급해서 내가 내가, 내가 좀 이따 나중에 전화할게. 미안해.
이제 그만, 이제 그만해, 그만해, 이제. 자, 저 배터리도 없다, 이제.
음, 음.
어, 지금 며칠째 좀 누워있다.
몸조리 잘하고 있어?
지금 감기 걸려가지고.
야, 근데 말이야. 너 금 찾으러 간 거였다며?
어, 아니야 아니야. 그 모래사장에 바늘 찾는 거 찍으러 간 거고.
그 형한테 전화 왔는데 너 금 찾으러 간 거라던데?
응? 아, 구 대 일 하시죠? 누가 군대? 네, 내가.
야, 근데 너 나 뒷담화 했더라? 물욕이 많아서 나 대신해서 그 형이랑 간 거라며.
아이, 그거는 농담이지. 그거 사실은 그거 사실은 나 아니고 그 배우가 가가지고 한 거야.
에휴, 됐다, 됐어. 아이, 몸조리나 잘해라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결국 땅을 파고 팠지만 금은커녕 건강도 잃고 친구도 잃었다는 아주 안타까운 이야기. 왜 이 말은 전혀 맞지 않는 걸까요? 왜냐하면 이 말은 처음부터 전혀 존재하지 않는 말이었기 때문입니다. 후손 여러분은 오늘 속으신 겁니다.
그냥 금 찾는 거 너무 욕심 부려서 우리가 첫 벌을 받은 것 같고, 다음엔 동전을 한번 더 도전하는 걸로.
그래. 아, 그러니까 차라리, 그러니까 동전하고 나서, 그렇죠.